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 저희 3D 운전교실에는 2017년부터 바뀌어진 실제 운전면허 시험을 연습하실 수 있도록 게임 내에서 장내기능시험과 도로주행시험 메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부터 이제 장내기능시험을 합격하는 방법을 앱을 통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3D 운전교실에서 장내기능시험을 모두 다 합격하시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laughs> 요 선물 차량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차 문이 열리고요. 속도가 이 차들 중에서 제일 빠릅니다. 이 차가요. 네. 지금 합격을 안 해서 다음 버튼이 없는데요. 제가 장내기능시험 합격하는 방법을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차로 운전하면 가장 쉬울까요? 네, 바로 제일 작은 차. 요 차가 제일 쉽습니다. 요 차를 선택해서 다음을 눌러주시고요. 한번 장내기능시험으로 가보겠습니다. 처음에 저도 지금 삭제했다가 다시 설치해서 모든 게 다 걸려 있습니다. 락이 걸려 있고요. 제일 처음부터 합격을 하시면은 그 다음 락이 풀리고 그 다음 락, 그 다음 락, 그 다음 락, 맨 끝에는 전체적인 장내기능 시험을 보고 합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실제로 운전면허 학원에 가시면은 장내기능시험 같은 경우 첫날부터 전체 코스를 가르쳐 주진 않더라고요. 첫날에는 앞으로 갔다가 뭐 이렇게 앞으로 가고 시동 켜고 이런 간단한 걸 가르쳐 주다가 그 다음에는 오르막길, 뭐 그 다음 날에는 T자 코스를 알려주고, 뭐 그 다음 날에는 가속 구간 코스를 알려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할 수 있게 해주는데, 저희도 이렇게 각 코스별로 준비를 했고요. 자, 처음 코스부터 해보시겠습니다. 장치 조작입니다. 먼저 안전벨트를 착용을 해주시고요.
잠시 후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시험은 지시에 따라 진행하며 지시와 다른 장치를 조작할 경우 감점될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5초 내에 엔진 시동을 거세요.
엔진 시동을 걸라고 그러면 5초가 흐르는데요. 그 5초 안에 시동을 걸어주시면 됩니다.
운전장치 조작 능력은 주차 브레이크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4개 항목 중 2개 항목을 평가합니다. 기어 변속 능력을 점검합니다. 10초 내에 변속기 레버를 드라이브에 넣었다가 다시 파킹 위치로 전환하세요.
네, 브레이크를 밟으신 상태에서 기어를 D로 바꾸셨다가 다시 기어를 P로 바꾸시면 됩니다.
전조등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지시에 따라 전조등을 켠 후 상향등, 하향등 조작을 각 1회씩 실시합니다. 먼저 5초 내에 전조등을 켜세요.
네, 전조등 5초 안에 켜주시고요.
5초 내에 상향등으로 전환하세요.
바로 상향등으로 바꿔주시고요.
5초 내에 하향등으로 전환 후 전조등을 끄세요.
하향등으로 바꾼 다음에 다시 끄시면 됩니다.
방향 지시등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5초 내에 좌측 방향 지시등을 켜세요.
네, 좌측 방향 지시등 켜주시고요.
5초 내에 방향 지시등을 끄세요.
방향 지시등을 다시 끄면 됩니다.
와이퍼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5초 내에 와이퍼를 작동하세요. 5초 내에 와이퍼를 끄세요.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 차량을 정차하고 내릴 준비.
네, 처음으로 가시면 되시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장치 조작은 끝났습니다. 네, 장치 조작 이제 합격을 하셨으니까 그 다음 차로 준수를 해야 되는데요. 네, 장치 조작에서는 정말 말을 하는 대로 따라하기만 하니까는 쉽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차로 준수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